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지철 바오로 신부입니다. 이번 주에는 오스트리아 빈의 미술사 박물관에 소장된 알브레히트 뒤러의 삼위일체에 대한 경배라는 성화를 함께 감상하겠습니다. 당시 이 뒤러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미술의 화려한 색채와 피렌체 특유의 구성, 그리고 북유럽 미술의 세밀한 표현을 적절히 접목시킨 북유럽 최고의 화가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고라고 평가받는 작품이 이 작품입니다. 이 성화는 하단부에 있는 지상의 인물들이 천상에 계시는 성인, 성녀, 천사들과 함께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을 경배하는 장면입니다. 하늘의 중앙에는 만물의 왕이신 성부께서 영광의 금빛 옷을 입으시고 금관을 쓴 모습으로 당신의 아드님을 품에 안고 무지개 위에 좌정하고 계십니다. 성부께서는 천상을 뜻하는 푸른색과 생명을 의미하는 녹색, 그리고 영광의 금빛 망토로 아드님을 감싸고 계십니다. 이제 구약의 계약이 성자 아드님의 죽음과 희생을 통해 새롭게 갱신됩니다. 화가는 새로운 계약의 표징으로 성자를 받치고 있는 무지개를 성부의 무지개 아래에 파란색으로 그려 넣었습니다. 성부 위에는 성령이 비둘기의 형상으로 온 세상의 생명의 빛을 채워주고 계십니다. 주변의 천사들은 그리스도 수난의 도구를 들고 삼위께서 하나이심을 경배하며 왼쪽으로는 성모님과 성녀들을, 오른쪽에는 구약의 성인 성녀들을 배치시킵니다. 푸른색 천상의 옷과 왕관을 쓰신 성모님과 성녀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데, 이것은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그분을 위해 목숨을 바친 순교자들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각자의 상징물들을 들고 있는데, 어린 양을 들고 있는 성녀 아네스와 자신이 고문받을 때 사용되었던 못이 박혀있는 바퀴를 들고 있는 알렉산드리아의 성녀 카타리나, 성체를 든 성작을 들고 있는 성녀 바르바라 등이 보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고행과 생명을 상징하는 갈색과 녹색 옷을 입고 있는 세례자 요한, 십계명을 들고 있는 모세, 하프를 켜고 있는 다윗과 단비털을 단 옷을 입고 있는 솔로몬 등의 구약의 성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 하단에는 가장 왼쪽부터 프란치스코 성인, 긴 머리에 모자를 벗고 있는 이 성화의 주문자였던 마테우스 란다우어, 빨간 추기경 복장을 하고 있는 불가타 성경의 번역자 성 예로니모, 금색 제의와 삼중관을 쓴 교황 그레고리오가 성삼위를 바라보며 찬미의 기도를 바치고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화려한 복장에 왕관을 쓰고 이야기를 나누는 이들과 칼을 차고 있는 모습의 유스타스 성인도 볼 수 있습니다. 뒤러는 이것이 자신의 작품이며 천오백십일 년에 그렸다는 현판을 든 모습으로 가장 아랫부분에 작게 그려 넣었습니다. 오랜 바라봄 끝에 저는 이 성화에서 한 가지 특별한 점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등장인물들의 표정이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표정은 고통과 인내와 사랑이었고, 천상의 인물들은 기쁨과 감사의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지상의 인물들은 왼편은 찬미와 감사, 그리고 오른편은 의아함과 불신이 뒤섞인 모습입니다. 삼위일체의 위대함은 당신 자신을 무조건적으로 내어주는 사랑에 있습니다. 천상의 인물들은 그것을 알고 그 사랑을 맛보았기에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앞에서 감사와 기쁨의 미소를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이신 하느님의 사랑은 결국 우리에게 천상의 기쁨으로 되돌아올 것임을 기억하고 이 성화를 바라보며 의심을 버리고 성부, 성자, 성령이신 삼위의 사랑을 기억했으면 합니다.